안녕, 영유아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이랑 가정공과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 들었던 말씀 전도사님 따라 한번 해볼까요? 세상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 맞아요. 저기 멀리 아람 나라의 장군, 나아만 장군 얘기였죠. 피부병이 있어서 나병이 있어서 힘들고 어려워했던 나아만 장군은 이스라엘 사마리아로 와서 엘리사 선지자가 하는 말을 듣고 요단강에 몇 번? 일곱 번 몸을 담그고 씻었더니 깨끗한 피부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 알았죠. 세상 모든 나라 우상들 그런 것들보다 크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나아만 장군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세상 모든 것들보다 크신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며 또 하나님께만 예배드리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 그럼 친구들 즐거운 찬양과 또 말씀 영상 보고 이따 전도사님과 만날게요. 이따 만나요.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하셨다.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오과 하나님은 세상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이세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 상반절 말씀.
아, 괴로워. 어떻게 해도 낫질 않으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 남편이 깨끗이 나을 수 있을까?
이스라엘 사마리아에 사는 선지자 앞에 가면 주인님의 병을 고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 얼른 이 소식을 우리 남편에게 전해야겠구나.
왕이시여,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가 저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오, 그래. 그렇다면 어서 가봐라. 그리고 이 편지를 이스라엘 왕에게 전달하거라. 나아만 장군, 몸도 많이 안 좋아 보이는데 이스라엘에는 어떻게 오게 된 것이오? 존경하는 왕이시여, 바로 제가 가진 병 때문에 이스라엘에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 아람 왕의 서신도 전해드립니다. 내 종 나아만을 왕에게 보내니 그의 나병을 고쳐주시오. 네, 어찌 나아만의 병을 고친단 말인가? 이것을 트집잡아 전쟁을 하려는 거 아닌가? 여기가 엘리사 선지자의 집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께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당신의 피부가 깨끗해질 것이라고 전하라십니다. 뭐라고? 내가 누군지 모르는가? 직접 나와서 아픈데 손을 얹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지는 않고 요단 강물에 들어가 씻으라고? 씻을 강물이 없어서 내가 이곳까지 온 줄 아는 것이냐? 장군님, 화를 푸시고 그래도 선지자의 말대로 우선은 요단강에 몸을 씻어보시는 것이 어떠십니까? 음, 그래, 가보자.
예이, 이럴 줄 알았어. 물에 씻는다고 이 괴로운 병이 낫는다는 게 말이나 되겠어? 장군님, 지금 여섯 번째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씻으시면 어떠시겠습니까? 음, 그래. 어? 아니, 이럴 수가. 피부가 깨끗해졌어. 이럴 수가. 장군님 몸이 나았다. 엘리사 선지자님, 이제 알았습니다. 이스라엘에 계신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제 작은 성의입니다. 받아주세요. 하하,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고치신 것이니 내가 선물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네, 엘리사 선지자님. 이제 아람에 돌아가서도 다른 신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친구들, 나아만은 이제 하나님만이 온 세상보다 크신 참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믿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하나님을 믿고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안녕, 우리 친구들 즐거운 찬양과 말씀 영상 보고 왔나요? 그럼 전도사님이랑 가정공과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이가정 일 학기 원래 했던 책으로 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 오늘 기억할 하나님의 말씀은 십삼 쪽 하나님은 세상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이세요. 아야야, 아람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은 온몸에 큰 병이 있었어요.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세요. 엘리야 선지자가 얘기해 준 대로 풍덩 일곱 번이나 몸을 담그고 씻었더니 나아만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하나님 최고, 하나님은 세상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이세요 라고 나아만 장군이 고백하게 됐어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도 하나님께만 예배드린다고 했죠. 우리 그 장면을 기억하며 우리 그림 한번 완성해 볼게요. 뒤쪽에 우리 친구들 그림 스티커가 있어요. 먼저 몸을 깨끗하게 했던 나아만 장군의 모습을 한번 완성해 볼게요. 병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더니 짜잔! 아기 피부처럼 깨끗하게 됐어요. 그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종들과 신하도 <gasps> 엄청 기뻐했는데 그 모습도 한번 우리 스티커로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조금 바, 빠르면 영상을 멈추고 해도 돼요.
짜잔. 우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봐. 우리 장군의 병을 고쳤어 라고 종들과 신하도 기뻐했어요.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본, 맞아요, 우리 친구들 강에는 물고기가 살죠? 우리 풍덩 물고기 속에 들어가 있는 물고기, 강 속에 들어가 있는 물고기도 완성해 볼게요. 짜잔. 와, 정말 아팠던 몸이 하나님 말씀 따라 했더니 온전하게 깨끗하게 낫는 모습을 종들도 신하도 물고기도 봤네요. 우리 친구도 어떤 상황에서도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을 전하는 메가폰 줄긋기를 하고 색칠해 볼 거예요. 친구들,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몸을 담갔을 때 하나님이 낫게 해주셨죠? 나아만은 하나님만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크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아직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한번 전화해 전해볼 거예요. 알겠죠? 여기 친구가 들고 있는데 우리 이쪽부터 저 한번 완성해 볼게요. 일, 그 다음 숫자 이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숫자 삼도 여기 있고 사도 여기 있어요. 그 다음 숫자 오가 있고, 우리 친구들 이제 숫자를 막 배우고 있죠? 육, 칠, 팔, 짜잔! 우와, 이렇게 보니까 큰, 큰 소리로 예, 전하는 메가폰이네요. 전도사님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색칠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원하는 색깔로 칠하면 되겠어요. 짜잔. 우와, 큰 소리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소리가 메가폰에다가 대고 하면 엄청 소리가 커지거든요. 전도사님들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최고! 맞아요. 세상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이에요 라고 하나님 최고라고 얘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는 거예요. 한번 마지막으로 외쳐볼까요? 세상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 하나님 최고. 맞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다면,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기도해주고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잘했어요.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전도사님 따라 외쳐볼게요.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 상반절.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아멘. 나아만이 병이 고치고 나서 이 세상에 모든 신이 없고 하나님만이 크신 하나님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을 높이는 우리 친구들에게 축복합니다. 잘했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두 손 짝 눈 꼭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크신 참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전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최고, 최고. 그럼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날 만나요. 와, 전도사님이랑 가정국관 친구들 칭찬 박수 짝짝짝. 칭찬, 칭찬합니다, 우리 친구들. 늘 전도사님이랑 같이 가정공과도 하고 엄마 아빠가 들려주시는 말씀도 있어 읽고 말씀 대장한 친구들 믿음이 쑥쑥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친구들, 우리 이번 주는 사월 생일 축하 발표할 테, 축하할 테니까 사월 생일인 친구들은 꼭 참석해주세요. 같이 축하의 시간을 가질게요. 그리고 우리 지난주 사월 믿음 키트도 나갔죠? 말씀으로 자라요. 열방 선교, 선교기도판, 그리고 어, 자녀 축복 기도문도 열심히 사월 한 달 동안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친구들, 다가오는 주에는 종려주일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그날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인데 우리 친구들 또 한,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고 종려주일 활동도 할게요. 그럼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날 만날게요. 주일날 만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안녕.